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천생입니다. 남겨주신 글을 보니 최근 들어 부쩍 심해진 건망증으로 인해 많이 불안하고 사회생활에도 어려움이 크실 것 같습니다. 먼저 문하신 증상은 일반적인 건망증, 즉 경도인지장애와 치매 초기 증상에서 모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혼돈되기 쉬운 것이 사실입니다. 단순 건망증은 피로, 스트레스, 수면 부족 같은 생활 요인에 의해 기억력이 일시적으로 저하되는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 힌트를 주면 잊었던 내용을 다시 떠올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치매 초기 증상에서 보이는 건망증은 최근 일을 아예 기억하지 못하거나 힌트를 줘도 떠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잦고 방향감각, 언어기능, 사회적 판단력까지 함께 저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건 둔 곳을 자주 잊는다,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는다, 약속을 깜빡한다고 말씀하신 증상은 치매보다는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 뇌의 피로로 인한 기억력 저하, 즉 경도인지장애에 해당하는 건망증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다만 단순한 건망증이라고 하더라도 사회생활과 대인관계에 영향을 줄 정도라면 전문적인 관리가 필요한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경도인지장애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실제 치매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치매 예방 차원에서라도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건망증에 대하여 한의학에서는 신비기어, 간신음허 등의 범주로 보고 주로 한약치료를 통해 뇌혈류 순환을 촉진하고 신경전달물질 균형을 조절함으로써 기억력과 집중력 개선을 돕는 치료에 집중합니다. 또한 침치료나 약침으로 뇌의 피로를 줄이고 자율신경이 안정되도록 합니다. 아울러 감정자유기법과 같은 심리상담 치료를 통해서 스트레스 관리와 트라우마 치료까지 병행하면 두뇌 기능 유지와 회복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한의원에는 치매 초기 증상인지 걱정된다며 내원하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분들 중 상당수는 검사상 치매는 아니라 집중력 저하나 수면장애, 과로 등으로 인한 기억력 감퇴가 주 원인인 경우가 많았고, 치료와 관리 후에는 대부분 업무 능력을 회복하고 정상적인 생활을 되찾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하신 건망증이 꼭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방치하면 불안과 기억력 저하가 심해질 수 있고 또 실제 치매로 진행될 수도 있으므로 가까운 한의원에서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권합니다. 감사합니다.